야, 엿을 이렇게 못생기게 만들었어.
오빠, 우리가 만든 거야.
이게.
그야 이걸 어떻게 팔어?
왜 이거 종국오빠가 만든 거야?
원래 헤드폰이었는데.
원래 형 이게 이거랑 같이 해서 헤드폰이에요.
오빠 중요한 건, 야, 이거 아니고, 이거 올챙이야.
아니야, 그건 올챙이야. 현씨가 만든 올챙이.
형, 이거를
이거를 누가 사?
인삼이 다리 다 없어졌어.
오빠, 그러니까 엿장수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쇼를 보여주고 즐겁게. 어?
아니, 그리고 오늘 밥하는 조들은 그냥 우리 밥만 하지 마.
어. 그럼
네? 전 스태프들 밥 다 해줘.
100인분 하라고?
그래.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네, 갔다 올게.
갔다 와, 조심해. 오빠 시장팀 나가, 나가. 아니, 많이 사와, 하잖아. 조심해. 어?
수고해. 예.
100인분 하려면은 밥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팥죽이나, 그치?
죽이나 뭐 이런 거.
팥죽 칼국수.
팥칼국수?
100인분 반죽하면 장난 아닐 텐데.
야, 이거죠.
자, 엿 사세요.
이게 저 오늘 여기 장날이라 어르신들이 많이 계세요.
맞아, 사람 많이 오셨네.
직접 만든 엿입니다.
막 만든 엿.
아유, 안녕하세요.
엿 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붕어빵이다.
야, 붕어빵 진짜 맛있는데요.
오, 맛있겠다.
야.
아유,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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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도 돼요.
<laughs> 와,
이거
감사합니다.
다 주세요.
돈 내야 되는데, 이거.
엿 좀 드려야겠다.
엿을 드려, 엿을 드려.
엿을 좀 드릴까 봐,
엿을 드려.
어머니, 엿을 좀
오빠.
예.
드릴까, 엿을?
자,
많이 드려야지, 많이 드려야지.
어디에요?
어머니,
야, 너무 잘 파셔.
이거 두고두고 드세요.
예, 야, 예진아 씨 마셔.
아니, 괜찮아요.
얼마나 2,000원치.
야,
예?
내가 드릴게.
아, 예, 예. 이거 오늘 아침에 만든 엿이거든요.
예, 주세요. 이게 다 있어요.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1,000원어치만 사, 1,000원어치만.
아유, 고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1,000원어치씩만 팔아, 1,000원어치씩만.
1,000원씩만.
어.
엿 맛있죠?
예! 맛있다!
엿 어떠세요, 어머니? 어머니, 엿 어떠세요? 맛있어요.
야, 사사요, 사사요,
오늘 아침에 만든 엿.
야, 야, 이효리야, 강대성이야.
엿. 이효리엿, 강대성엿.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김종국년, 이효리야, 강대성년.
오늘 아침에 직접 만든 엿.
자, 좋아, 좋아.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 테레비 왔어.
어메, 어메. 엿드려, 엿드려. 죽고, 어이구. 나 이게.
어머니, 요거 하나 좀.
영어 제일로 귀 있어. 나는 영어만 너무 봐.
<laughs> 영어, 영어, 영어.
어머니!
영어, 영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머니.
오메 여길 다 왔네.
예, 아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니, 이거 저 오늘 아침에 만든 거.
자네 나오니까 제일로 재밌어.
아, 진짜요?
<laughs> 영어, 영어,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니 진짜요.
영어.
앞으로도 열심히 하랍니다.
저도 영어랑 봐요, 영어랑. 영어랑 같이 하거든요, 방송을 제가.
제일로 잘 나와.
<laughs> 요거.
어머니 요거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어머니 이거 얼마예요, 붕어빵? 4개 1,000원.
4개 1,000원. 많이 사가서 여기서 사드리고 저기서 사드려가지고.
오케이, 나눠 먹자, 스태프들하고.
스태프들하고 다
오케이. 여기서 4,000원어치 주세요. 그거 있는 거 다 주세요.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아이고, 우리 이거 먹을 거
예.
아유.
많으니까 이제 딴 거 사면 안 돼요.
가자. 저기 또
그럼 그럴까?
양말 같은 거. 우리 하나씩 나눠 신어요.
그래, 우리 그때
기념으로.
여기 있네, 버섯이랑.
팔렸어요, 아버지.
야, 재석아, 여기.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자들 3명.
3명
2,000원짜리.
2,000원.
색깔 다른 걸로.
색깔 다른 걸로 샀어.
자, 여자들 3명 거.
예쁘다.
자, 6,000원.
6,000원. 어머니 6,000원.
자, 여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얼마 남았어?
5,000원.
5,000원짜리 뭐 있을까?
5,000원짜리? 벙거지 모자.
야, 저또 모자.
오.
여쇼 다 팔았어요. 요거 좀 드세요. 여기.
어머니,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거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이걸로?
그래. 이거 우리가
예뻐.
우리 저 카메라 감독님, 요거 하나 해드리죠.
우리 카메라 감독님.
감독님 요거 저 선물 하나 해드릴게요. 이거 저 어머님이 진짜 멋있다고 하는 이게 저 에이스 모자예요.
여시 다 팔았어요. 자, 우리 감독님 곧 에이스 됩니다.
어우, 멋있다.
와, 멋쟁이다.
완전히 잘했어, 완전히 잘했어.
인물 사는데 진짜. 어머니, 이 모자 진짜 멋있네요.
과자도 못 구하지.
과자도
과자 그래도 과자도 먹게.
진짜 먹고 하래. 이거 먹고 해.
시골에서는 그걸 써야 우리가 이래 먹고 살아요.
아, 멋있네. 와, 감독님 인물 확 살아요 진짜. <laughs> 어머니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 모자요. 머리가 지금 눌려가지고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어머니.
그래도 관계 없어요.
자,
아유, 어머니 이거는 머리가 눌려가지고 지금.
아, 괜찮아.
자,
네.
아, 벗어보라고 벗어보라고. 어른이 벗으라는데.
어른이 벗으라는데 벗어봐.
어른이 벗으시라는데 벗어야죠.
한번 웃어봐.
어르신께서 벗으시라는데.
자, 아버님 쓰는 게 낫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버님, 쓰는 게 나아요? 벗는 게 나아요?
벗는 게 나아.
진짜 벗는 게 나아요?
자, 이러고 다녀.
할머니, 벗는 게 나아요? 쓰는 게 나아요?
아, 써야 써.
써야 쓰겠죠? 어머님이 역시.
그러니까 쓰래.
어머니 고맙습니다. 예. 쓰는 게 낫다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예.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게 50인분, 52인분이잖아. 나 이 뚜껑 좀 열어봐.
아, 이거 스태프들 먹을 거면은 맛있게 해야 되겠는데?
이걸로 찬물에 넣어도 되나? 그러니까.
우와, 도마 되게 크다.
이렇게 많이 반죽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와, 이렇게 큰 반죽은 처음인데. 따뜻한 물이야?
아니, 차가운 물. 얼음물인데 얼음물?
아, 진짜?
물담. 사장님. 사장님 저.
혜진아, 너 이런 반죽 좀 해봤니? 여기서? 응?
반죽은 거의 안 했던 것 같은데 고마워 누나.
패밀리에서?
형 나 물에서 김나. 혜진 누나가 따뜻한 물 부어줬어. 혜진 누나가 따뜻한 물 부어줬어.
야, 이게 이 아이디어가 지금 떠올랐어. 그래, 미안해. 물을 끓이고 있었다는 걸 깜빡했어.
혜진아, 난 손이 언다 지금.
아, 돌려가면서.
야. 아유 그거 아직 아니에요.
야, 뭐 이렇게 쳐? 아직 그 단계 아니야.
아, 그래?
지금 보기엔 둘 다 막상막한데?
어휴.
아유, 혜진이 안 되진 않대.
누가 더 잘하지? 좀 빨리 하는 것 같아, 찬이야 좀. 야, 근데 혜진이가 만만치 않은 요리사거든. 바닥에 쫙 뿌려.
근데 밀가루를 또 너무 많이 뿌리면
퍽퍽해지지. 아유, 있는 폼 없는 폼은 그냥. 벗었어, 혜진이. 벗었어, 혜진이.
혜진아, 뭐 이런 거 아직 벗을 단계는 아니지 않아?
이 추운 날씨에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에?
너
땀이 났다는 거야, 지금.
아유 땀이 나잖아요 지금.
아, 진짜 땀나서 벗은 거였어?
예.
그러니까 혜진이가 뭔가 지금 되게 체계적이야. 넌 약간 빨리 하는 것 같아, 찬이야.
아니 나 혜진이 따라 부리고 그래요.
아, 형 따라하고 있어.
아니야, 따라한 거 아니야. 나도 뿌리려고 했어.
형, 아니 형 반죽을 보면서 해요. 왜 자꾸 혜진이 형 반죽을 보면서 형이 반죽을 해요?
왜 자꾸 내 거요 견제해 반죽을 같이 먹을 건데.
아유, 혜진아, 그거 아니라니까.
에이.
야, 혜진이 봐, 저렇게 반죽 안에 공기가 많이 들어가도록.
갑자기 덥네. <laughs> 아,
아, 눈 매워.
바람이 일로 불고 간다.
형, 저렇게 항상 하나가 돼야 되는데 형은 여기는 놀고 있고.
그래. 야, 박력 있게 좀 해봐봐. 반죽도 중요하지만 폼도 중요하다고.
야, 우리 지금까지 계속 박력 있게 하고 있었어.
날 봐. 날 봐.
원래 주방장들이 요리하면서 여자를 보더라고.
요리를 봐야지.
그리고 잘하는 주방장들은 안 봐, 이렇게 딱 주방.
여자만 봐?
여자만 봐?
혜진 막 누구 머리끄댕이 막 잡는 것 같아.
너 이 자식아. 너 내 돈 내놔. <laughs> 내 돈 내놔.
아이고, 아빠 오래 기다렸죠? 어?
<laughs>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이고, 우리 엄마 뭐 배고팠어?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가자.
<laughs> 형, 왜 배고픈데 엄마한테 가요?
저지세요! 그러지 마세요!
밥을 주면 되지.
아, 맞다.
우유를 줘야지.
삼촌한테 갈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laughs>
알았어, 눕혀줄게.
원래 이렇게 연기자들이 잘 못하나 봐.
그대로 주시라.
지난번 성수 형,
그치, 그치?
어?
하선이 형도 그러고.
내 돈 내놔.
<laughs>
내 돈 내놓으라고, 이 자식아!
표정 봐.
썼어?
<laughs>
썼어?
아.
접어 빨리.
와, 이거 진짜 나오는데? 와.
이렇게 펼쳐놔야 돼. 저거 하자마자 밀가루 뿌리고 펼쳐놔야 돼. 안 그러면은 저 모양으로 굳으니까.
아,
여기다 올려, 혜진아.
예.
잘했다, 야.
어?
이렇게.
어, 그렇지. 잘했어, 혜진아.
얇게 썰어, 얇게.
얇게? 얇으면 좋아해?
너무 두꺼우면은.
잘 안 익어요.
그래?
하나 더.
아, 끊어지지 않게.
하나 더.
너무 얇잖아. 적당량이 없니, 너는?
아, 얇게 해. 넌 원하는 게 얇은 거 원한다 그래가지고 나는 얇게 해주려고 그랬지. 쉽지 않지, 대성아.
아.
이렇게 아침 하는 것도 마지막이야.
아휴, 좀 그러네. 벌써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또 연기 들어갔다, 쟤.
연기 대성.
일단 톤이 연기 톤이야, 지금. 좀 그러네, 이게. 대성아, 너 요즘 연기 뭐 배워, 근데?
연기는 그 누구도 가르쳐줄 수 없대.
그러니까 선생님이 처음 첫 시간에 뭐 해보라 그런 거 없었어?
화를 한번 내보라 그러더라고.
어허.
그냥 너의 그런 감정에 대해 솔직해져라. 이런 거를 배웠거든.
야, 화내는 연기는 말이야. 진짜 이 마음에서 화가 나야 돼.
어떻게 하면 화가 나는데? 어디 한번 보자. 어디 한번 보자.
<laughs> 뭐예요?
아.
아, 진짜 못 해먹겠네. 아, 진짜 못 해먹겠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연기하라면 못해?
앉아.
아,
예.
<laughs>
연기하라면 못해?
<laughs> 뭐 이렇게 다들 화내는 연기가 못해?
화내는 거 진짜 힘드네.
아, 나 진짜. 아니, 형들이면은 연기를 했을 거 아니야. 연기 못 배웠어요?
아, 근데 우리는 또 그 캐릭터로서 우리가 아니까.
그래, 우리는 좀
얘네 또 화내는 캐릭터 아니잖니 또.
아, 나 진짜 못 해먹겠네 진짜. 아, 나 진짜 못 해먹겠네 진짜.
앉으라고.
알았어요.
<laughs>
알았어요. 아, 나 진짜. 아,
형들 앞에서 누가 지금 화내는 거야?
야, 어디서 본 거, 지금 어디서 본 건 있어 지금.
빨리 빨리 이거 밀어.
누나.
왜?
뭘 봐? 뭘 봐? 미안해 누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뭘 봐?
미안해.
껌 봤다.
아?
껌 봤다.
아, 그래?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네가 화난 거 같아 지금. <laughs> 네가 제일 화난 거 같아.
나 화나는 거 아닌데?
대성아.
책 까고 갈게. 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우리가 다 이런 화내는 연기 이런 거 말고 분명히 대성이도 멜로 연기를 할 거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이렇게 던져줬어? 야, 이천이.
멜로 연기 같은 거 해야지.
아, 그래? 멜로, 멜로, 멜로.
K8 있어.
야, 지금
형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어.
형님 오늘 사오시면 다 사세요.
아, 아우야 고맙다 야.
예.
아, 진짜 이런 주도권 갖고 쉽지 않거든.
예. 일단 스팸이 좀 줘야 되고 뉴 스모크 햄, 갈비맛 김밥햄.
여기 햄 있다.
아, 이거 김밥햄인 거다.
어.
오빠 지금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
<laughs> 딱히 마음에. 아니 뭐 일단 지나갈까요?
어머니 많이 파세요. 예.
효리 씨 뭐 좋아할까?
효리 디저트 귤 어때?
그래.
귤. 감사합니다. 나는 있어. 예, 요건
그래요. 요건 수령 거.
내 거. 안 돼요.
이거
아, 안 돼요. 내 거 샀고.
그 와중에 안 돼.
천이 촬영장에서 등 긁으라고? 아니면 선생님도 등 긁어주라고? 야, 딸기, 아, 확 들어오는데, 혜진이?
그 딸기. 아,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야, 오징어전, 오징어전.
맛있죠?
아이고.
야, 많이 드려요.
아이고, 아이고.
와, 어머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이 좋긴 좋네요.
그러니까 인심이 보성 인심 알아주는 인심이지.
어? 여기 정말,
어?
연기 연습할 때.
어?
아, 야, 수로 오빠 왔다. 수로 오빠한테 지금 갈
아, 수령 오셨다.
형님 모자 사셨네요?
어.
아.
야, 니네들 하나씩 다 사왔다.
우와, 그거다.
우와, 이거 완전 맛있는데.
천이야, 너 등글기를 사왔어.
우와, 붕어빵도 있어.
아.
어, 진짜요?
어.
왜 이유는 모르겠는데 수정이 요걸 너 해.
야, 그게 뭔 줄 알아?
아, 진짜.
촬영장에서 선배님도 등 긁어드려. 알았어.
오빠 팥 좀 꺼내가지고.
예. 저요?
응.
저 오자마자 일 시키는 거예요?
아니 진짜 너무 일이 많아요.
우와! 진짜 많다.
누가 한다는 말이지?
국물만 쓰는 거죠?
누가 한다는 말이야? 어? 왔어?
왔어.
팔았다. 다 팔았어?
어, 완전 잘 팔려.
진짜?
다 팔았다고요?
가지고.
어. 우와, 짱이다.
유자도 얻어왔어.
우와.
판 거 가지고 그냥 온 게 아니고 선물 하나씩 샀어.
우와.
우리 여자들.
효리.
핑크색, 귀엽다.
시연아.
양말이야?
오빠 어린이 양말인데?
너 신으면 되네.
너 뭐 하나 샀구만.
그리고 우리 감독님 이모자. 이거 제일 비싼 거야.
얼마인데?
5,000원.
5,000원.
사드렸어?
이거 감독님 좋죠? 어? 아, 감독님 뭐 이거 저 다른 감독님들하고 벌써 촬영하는 스타일이 아, 이거 바짝
달라. 아이, 뭐 이 감독님 메인이야 지금.
아, 정말 저 탐난다.
형 촬영할 때 쓰면 좋겠다. 형.
아니, 저 감독님 그냥 왜냐면 감독님 다음 촬영 또 추운 데로 가신대.
거기다 설탕 넣어야 돼, 오빠.
그럼 여기다 설탕 넣어야 되는 건가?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
잠깐만. 얼마나 더? 됐나 이 정도면?
너무 많이 넣는데?
아니야, 많이 넣어야 돼.
그래요?
엄청 넣어야 돼, 설탕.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지금? 너무 많이 넣었는데?
아니, 생각보다 많이 넣어야 된다니까.
맞아.
그래야 단맛이 나지. 대충 넣어가지고, 내가 봐. 더.
더요?
이거
버섯 깔 거야?
어?
버섯
아니, 버섯은 안
아, 너무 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늘은 이게 스태프분들도 같이 드실 거니까 이거 뭐.
아니야, 진짜로 이제야 그나마 좀 비슷해.
그나마?
그나마.
일단 뚜껑을 씹어봐.
확실해.
지금 종신이 형 특별쇼 집안하고 뭐 있어?
소심하기는 진짜.
아우, 또 들들 볶네 아침부터.
봐봐.
우리가 해주는 마지막
그래.
맛있겠다. 아, 맛있는
넓어서.
내가 얼마나 여기서 효리 언니의 조수 노릇을 하고 있는데. 이거 먹으려고.
쇠로 된 걸로.
나무.
넣는 거야 드디어?
네.
시원한 나무로 된 거.
소스 뜨거워, 뜨거워.
눌러붙지 않게 계속 저야 돼.
이거 소금을 알아서 넣어야겠다.
네.
소금 여기 미리 안 넣게.
우리부터 먼저 먹지 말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하고 스태프들부터 먼저 먹이자.
그래.
그래.
어, 그게 덜 달지.
예.
기호대로 드시라 그래. 단 거. 드시분들 알고 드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신. 얼마나 고생을 했어, 진짜. 형 어때?
저런. 일 더해.
종신이 형 설탕 너무 넣었지?
나 저 감독 싫더라고.
종신이 형 거봐요.
날 이상하게 찍고 맨날 그랬어.
정말 잘 알거든.
아, 다들 달다 그래갖고 내가 겁먹어서 못 넣었어.
내가 팍하게
설탕 없어.
멋진 모자 쓰신 감독님.
아니, 이쪽을 더 달게 하고 이쪽을 더 아예 싱거운
이 상태에서 더 끓이면 되는데.
여기가 여기가 되게 안
간데 여기는 간대?
여긴 안 달아. 한번 먹어봐.
천야 장갑 더 넣지 마 이제. 있잖아.
김치 지금 하고 있어.
카메라 고정하세요.
고정하세요.
우리가 알아서
저희가 알아서 카메라 찾아갈게요. 네. 아.
한번 맞아요.
맞아.
카메라 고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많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여기도 많은데.
드세요. 제가 찍고 있을게요.
그래, 야, 이거 맛있다.
제가 찍고 있을게요.
여기 감독님 안 드시고.
어, 우리 저 드려야지.
아, 시연 씨 담당이구나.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죽을 드시고 계셔가지고.
자, 재석아. 웃어봐.
그 담당인 사람이 별 뭘 안 하고 있을 때 좀 심심하네요.
야, 너 클로즈업이야. 너 비클로즈업이야.
아, 그건 아닌가?
예진아, 한번 인사해. 새해 인사.
새 인사.
구정 잘 보내라고 한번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Two shot, two shot.
행복한 구정 되세요.
Two shot. 야.
쭉 땡기고.
자, 우리 또 마지막 식사 합시다.
아.
한쪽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우.
완전 맛있어.
야, 너의 마지막 채소볶음 잘 먹을게.
아, 너무 맛있다. 새우볶음.
배따시 끝나도 채소볶음을 계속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야?
우리는 집으로 놀러 가자.
저한테 장가 오는 거예요.
대성이 실컷 먹겠구만.
원래?
고기 레시피만 달래.
제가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셨네?
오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잘 다녀오셨어요?
네.
아니, 저 오늘 저희가 패밀리가 떴다가 마지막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강골마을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가지고 너무 잘 지내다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걸 절대 잊지 않을게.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안 잊죠.
예. 환하게 웃죠? 네. 예, 준비되셨죠? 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참 좋았는데 이제 한 번씩.
건강해졌는데 그죠?
내복 안 입어도 되겠다.
내복 안 입어도 돼.
뭐 무슨 일들 있으면 연락해서 그때 모이자고. 시사회나 콘서트.
네.
프로레 집에도 한번 가자.
양수리 와.
이제 우리 따로 약속을 잡아야 하나 만날 수 있네.
그러네.
따로 약속 잡아도 못 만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약속을 잡기도 힘든 아이가 하나 있고. 근데 그건 약속했어. 전화 이제 받아주겠대.
시간 되면 받겠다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형 수고했어.
월요일날.
수고했다.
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시연아, 오빠.
졸업식이 끝난 후
너 왜 울어?
왜 울어?
야, 울지 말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장 PD가 울더라고.
아, 왜 울어요? 장 PD 울었어.
나 언제 울었어?
갈게요,
갈게.
형 들어가. 전화할게.
가버려, 가버려.
수고하셨어요.
형 드라마 잘 볼게. 정신 형 조심히 가세요.
안녕.
가요. 쿨한 형 잘 가.
알았어, 알았어. 야, 여기 지금 도착한 것 같아.
빨리 가.
오빠.
형이 오프닝에 한 번도 그렇게 온 적이 없어.
갈게. 들어가세요.
오빠 건강해야 돼.
쉽지
가요.
잘가 오빠 고생했어.
수고했다 진짜.
화가 나도 언제 어디서라도 든든한 울타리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어준 너 있기에 나 웃을 수 있어.
효리야. 예진아. 효리야.
이제 서로 다른
전화할게.
그래요.
고맙습니다.
세상의 길을 걸어도 잊을 수 있겠니?
수고했다 진짜. 아.
꿈을 꾸며 살아가자던
가. 가자.
그
안녕.
안녕.
안녕, 이찬이.
안녕. 안녕.
오빠 가요.
조심히 가세요.
잘 가요, 오빠.
자주 오자고요 우리.
가요, 오빠.
그 누구보다 자랑스러워
안녕, 오빠.
수고 많으셨어요.
똑바로 가라.
안녕,
너무 좋아. 어디 가? 그거 내 차야.
아이고,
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좀 쿨하게 헤어질까?
그래, 그럴까?
우리 젊으니까.
응.
<laughs> 그럼.
웃으면서 쿨하게.
가, 예진아.
오늘 수고했어.
그래, 고생했다.
고생 많았어.
응, 서울에서 보자.
수고했어. 서울에서 봐, 서울에서 봐.
어, 안녕, 예진아.
안녕.
언제 어디서라도 든든한 울타리로 다시 일어설 수
네, 그동안 정말 대성의 패밀리가 떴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안 보이는 실세로서 힘든 점도 많았는데 도움을 다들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쿨하게 떠나겠습니다. 웃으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저는 실세여서 조수석에 탄다고요. 수고하셨습니다. 패밀리가 왔죠.
천이야.